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2 보드 그리고 미궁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동안 제가 이제 미궁하고 보드 이제 관련돼서 공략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는 살짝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덱적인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미궁부터 이야기하자면 저는 다 이제 완료를 한 상태인데 에반이 꽤나 아파요. 좀 셀 겁니다. 그래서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탱커를 꼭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루디를 넣거나 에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에반을 넣으면 좋은 점은 뭐냐면은 다들 잘 아신 것처럼 에반이 계속해서 이제 도발을 통해서 자신을 좀 때리게끔 만들어요. 근데 이게 점프 에반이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그 만능형이라든지 공격형은 우선 쪽을 먼저 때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에반이 이제 도발을 써도 이제 어그로가 바뀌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에반을 쓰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제 도발을 통해서 자신만 좀 때리게끔 유도를 할 수가 있고, 그게 조금 싫다면은 그냥 누디의 이제 링크를 통해서 이제 링크 쓰게 되면은 이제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데미지가 분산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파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탱커가 좀 있으셔야 되고, 딜러로는 뭐 다들 잘 아시는 이제 레이첼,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뭐 점프레반 있으면 추천드리고 싶은데 이 점프레반하고 레이첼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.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하시는 것도 권장해 드리는데, 뭐 이거 아니더라도 뭐 크리스 그리고 아니면 뭐 장미 이런 식으로 뭐 조합을 바꾸셔도 되고, 아무튼 간에 이제 버퍼 한 명에 이제 딜러 한 명 넣고 그 다음에 힐러로 카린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얘가 꽤나 이제 체력이 많기 때문에 이게 보스 한 마리만 나오는 거거든요. 체력이 좀 많기 때문에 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방팩보다는 공팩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연인펫을 저번에 얻어가지고 연인펫 넣어서 사용해봤는데 상당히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앞에 탱커, 루디 또는 에반, 그리고 중앙에 이제 뭐 잘 아시는 딜러하고 이제 버퍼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본인 여력에 맞게끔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, 마지막으로 카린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 카린 안 넣으면 조금 위험하실 수도 있어요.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링크 쓰고 뭐 도발한다고 하더라도 파괴군주 에반 이거 자체의 콤보가 되게 아프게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카린을 꼭 넣어서 이제 혹시 모를 이제 죽음을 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요 덱으로 해서 이제 클리어를 했고요. 다음으로 이제 보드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나머지는 다 쉽지만 이번에도 역시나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보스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. 그 보스 같은 경우에는 아마 무탑 해보신 분들은 다들 만나셨을 거예요. 그 벨라. 진짜 그 당시에는 너무나도 짜증났죠. 뭐 장판을 막 여기저기 독장판을 깔아가지고, 안 그래도 맵이 되게 좁은데 그런 맵 속에서 막 피하고 뭐 거미 피하고 막 되게 짜증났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쉽습니다. 왜 그러냐면 맵 자체가 되게 큰 곳에서 벨라가 나타나요. 근데 패턴은 동일해요. 장판 깔고 그 다음에 이제 거미 나타나고 그런 건데 패턴 자체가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이제 무탑에서 한번 깨셨던 분들은 뭐 어렵지 않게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게 되고, 그리고 독장판 자체를 피하기가 쉽습니다. 그러니까 맵 자체가 되게 큰 곳에서 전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이제 뭐 패턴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, 덱 조합으로는 역시나 뭐 앞에 탱커로 이제 루디, 그리고 얘가 이제 벨라가 보호막을 사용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입법 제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정크를 넣었고, 카린, 그리고 이제 필수적으로 노호가 들어가게 됩니다. 노호가 혼자서 딜 다 잘하니깐요. 특별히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나는 좀 뭐 딜이 부족할 것 같다 그러면 딜러를 하나 더 넣으셔도 되는데, 이게 무탁과 달리 시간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광폭화라든지 뭐 그런 걱정을 굳이 뭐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제 뭐 탱커로 안정적으로 한 명 넣고 중앙에 이제 이렇게 카린, 그리고 이제 정클, 마지막으로 노호가 이제 필수적으로 들어가서 진행하는 걸로 해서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덱 두 가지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돼요. 앞서 이야기했던 이제 미궁은 그 덱으로, 그리고 보드는 요 이제 덱으로 해가지고 진행하시게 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후 외에도 뭐 다양한 덱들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클리어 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